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수J입니다. 오늘은 중대 발표가 있습니다. 어, 제가 최고 몸무게를 갱신했습니다. 음, 그래서 다이어트를 시작해볼까 합니다. 사실 이렇게 공개적으로 다이어트를 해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저는 항상 스스로 다짐하고 스스로 그만두는 타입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다이어트를 성공적으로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일단 운동을 좀 낄짝낄짝 하기는 했는데 식단을 굳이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았어요. 일단 먹고 싶은 걸 못 먹는다는 건 너무나도 싫고, 제가 생각했을 땐 별로 안... 문 열어줘? 언니가 이것만 다 하고 열어줄게. 그렇게 불쌍한 눈으로 쳐다보면 다야? 그렇게 쳐다보면 다냐고. 오늘 미용하고 왔는데 미용하시는 분이 초보자신가 봐요. 좀 못 깎았어. 바로 얘기해보세요. 알았어, 열어줄게. 아무튼 그래서 제대로 된 다이어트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그렇다는 건 몸무게 감량을 위한 그런 다이어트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는 거죠. 운동을 한 것도 좀 막 살을 빼야겠다는 굳건한 의지였다기보다는 몸을 튼튼하게 만들고자 하는 그런 의미에서 한 거였기 때문에 이렇게 정말로 체중 감량을 위해 굳은 결의를 가지고 다이어트 결심을 해본 건 처음입니다. 원래 제가 몸무게를 잘 재진 않는데 숫자가 그렇게 큰 의미는 없다고 생각해서 눈으로 봤을 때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 근데 좀 요즘 눈으로 보는 나에 대한 시선이 좀 둔해졌나 봐요. 막 샤워하고 이럴 때도 분명히 보는데도 음, 좀 부었나? 이렇게 착각한 <laughs> 정도여가지고, 그래서 딱히 몸무게를 재볼 생각은 안 했는데 며칠 전부터 좀 제 스스로가 못생겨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날은 그냥 좀 부었나 이랬는데, 어제 치즈케이크가 너무 먹고 싶어서 쌩얼에다가 머리 막 이상하게 묶은 채로 롱패딩 입고 집 앞에 편의점을 갔다 왔는데, 엘리베이터에 탁 탔을 때 그 안에 거울에 제 모습을 보는데 진짜 너무 못생긴 거예요. 너무. 근데 어제 밤까지만 해도 그냥 그래, 쌩얼에다가 지금 머리도 이상하고 이 엘리베이터 거울이 원래 제일 못생겨 보이는 거니까 라고 생각을 하면서 치즈케이크를 맛있게 먹고 잠이 들었는데, 오늘 또 그 취성페 내일 배움 카드 신청하러 가야 돼가지고 오늘도 잠깐 나갔다 왔는데, 물론 오늘도 막 다 귀찮고 이래가지고 쌩얼에 롱패딩에 이상한 방울 달린 털모자 쓰고 나갔다 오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굉장히 못생겨 보이더라고요. 막 턱살이 막, 막 이래. 요즘 턱살이 너무 심각해지고 얼굴이 너무 거대해져가지고 남자친구한테 나 오늘 완전 행색 이상하게 하고 나왔다. 그래서 셀카를 딱 찍어서 보내주려고 카메라를 켜는데 아루도 놀랐어? 언니도 놀랐어? 최악의 최악으로 못생겨서 그래서 큰일 났다 싶어가지고 갔다 와서 지금 몸무게를 재봤는데 최고 몸무게를 갱신한 거예요. 지금 좀 충격받아서 그래서 요번에는 굳은 결의를 가지고 다이어트를 해볼까 합니다. 체중 감량을 위한. 그래서 일단 계획을 세워본 거는 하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홈트레이닝을 하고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들일까 합니다. 그래야지 여섯 시 이후 금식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뭐 식단은 음, 막 엄청 빡세게 할 생각은 없지만 그래도 밀가루나 너무 짠 거나 기름진 거나 이런 건 좀 줄여볼까 합니다. 좀 건강하게. 저의 목표는 한 달에 일 킬로그램. 가능할진 모르겠는데 근데 이렇게 일을 좀 벌려놔야지 의지를 갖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다이어트 경과 영상들도 몇 개씩 올릴 예정이에요. 얼마나 자주 올릴진 모르겠는데 한 달에 한 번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일 일차 운동을 해볼 겁니다. 그럼 안녕!
한 세트 더 이어서 해볼게요.
네.
자, 마지막 한 세트 더 하고
또 한다고요? 아까 두 번만 한다 했잖아요.
다섯.
끝.
So we have to really incorporate the hips. Four, three, two, one.
Two. And up. Now bounce it.
Go out, in, press, and lift. Tiny circles. Right there. Keep them nice and high. If your hips are dying, place the hands underneath the butt. 네.
이 일차 끝!
호흡은 항상 천천히 하시고, 좋아요. 천천히 허리 도망가시고 바깥쪽으로 가셔서 천천히 척추에서 트위스트.
누구지?
네, 좋아요. 천천히 제자리 조심히 가시고.
삼 주차도 끝!
Side to side. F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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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All the way down. Exhale up. You're doing such a fabulous job.
사 일차도 끝! 이제 오늘로 다이어트 사 일차가 되었는데 아주 지금 몸이 힘듭니다. 사실 제가 식욕은 그렇게 있던 편은 아니어가지고 뭐 먹을 거 참는 거는 괜찮은데, 근데 지금 몸이 너무 쑤셔. 진짜 여기저기 알이 안 배긴 <laughs> 곳이 없어요. 그래도 이렇게 여기저기 알이 배긴 게 느껴지면 좀, 아, 제대로 운동했구나 라는 생각이 뿌듯하기도 한데, 아, 근데 막 첫날에는 전신이 다 아파가지고 자는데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막 이래가지고, 그래도 평소에 잘 안 쓰는 뭐 허벅지 안쪽이라던가, 어, 뭐 엉덩이라던가 배라던가 이런 데를 확실히 운동을 하니까 좋은 것 같긴 해요. 근데 사실 삼 일차 때 살짝 위기가 왔어. 분명히 아침 일찍 일어났는데 잠이 안 오는 거예요. 밤에 막 새벽 두 시까지 막 깨있다가 겨우 잠들고, 좀 삼 일차 때 그래가지고 막 피곤하니까 모든 게 다 급 귀찮아지고 이러면서 막 토익도 공부해야 되고 편집도 해야 되고 운동도 해야 되고 또 오픽 공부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드라마 본방 사수도 해야 되고 이걸 다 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래도 어찌저찌 이겨내고 운동을 잘 챙겨서 했습니다. 먹을 거는 먹는 양을 줄여야 되는지는 아직은 잘은 모르겠어요. 만약에 요번 달 말까지 이렇게 해보다가 내 몸에 변화가 없다 그러면은 좀 줄이는 방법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일단은 이 정도 루틴으로 계속 반복을 하려고 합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모두 모두 화이팅입니다.
그러면 다이어트 영상은 또 다음 달에 찾아뵙도록 할 거고요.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마음에 들어서 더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해요. 모두 안녕. 제 화이팅!